슬개골 탈구만으로도 이제 거의 한 10,000마리 가까이 이제 돼가잖아요. 다리 숫자로 보면 그래도 18,000건 이상은 지금 수술을 했을 거예요. 환자들은 수술을 하면서 아, 정말 슬개골 탈구 수술이 하면 할수록 어려운 수술이구나, 쉬운 수술은 아니구나. 뭐 단순하게 슬개골이 안 빠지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자연스러운 보행을 하게끔 해줘야 되고 전체적인 정렬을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전체적인 정렬을 맞춰줘야 관절염이 진행되는 속도도 늦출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수술하느냐.
네.
그게 정말 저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정확한 수술 계획과 정확한 방사선 사진, 필요에 따라서는 CT 촬영, 필요에 따라서는 뼈 모양을 만들어서 가이드를 통해서 수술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저희가 뭐 정형외과 수술에 미친 수의사들이잖아요. <laughs> 퀄리티가 있는 그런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비슷한 수술이 될 수 있겠지만 정말 디테일하게 그래도 좀 더 좋은 결과, 좋은 회복, 그리고 빠른 회복 이런 것들을 보이기 위해서는 그런 디테일한 차이들이 분명히 있다.
네.
라는 거를 저희가 조금 드리고 싶고, 뭐 일반적으로 그냥 쉬운 슬개골 탈구 수술도 있죠. 많죠. 그런 경우가 거의 대다수죠. 일반적인 수술을 해도 되는 아이들이. 근데 약간 특이 케이스들, 이런 경우들은 저희가 앞으로도 이런 수술 계획을 하는 과정이라든가 어떻게 수술을 실제로 진행을 하는지를 한번 보호자님들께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네.
특수한 케이스들 같은 경우는 자주 이렇게 앞으로도 촬영을 해서 한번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